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신입니다. 자, 지금 이제 거의 뭐 5만 전자를 향해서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진짜 궁금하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진짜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 도대체 반등은 언제 나오나? 라고 궁금하신 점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한 2박 3일 정도 조사를 정말 탄탄하게 했고 두 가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지금 찍는 시간은 이제 토요일 오후 1시 55분 휴일인데, 어쨌든 좀 휴일이고 주말이고 하니까 오늘 두 가지 소식 전할 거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영상 찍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이게 많이 공유가 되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삼성전자가 5만원 찍은 이유에 대해서 리포트 잠깐 보고 제가 이제 내용 좀 말씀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제 모건스탠리하고 맥쿼리 증권사에서 5만원 정도를 이제 좀 안 좋게 얘기하는 리포트가 나왔고, 가장 이제 조금 저는 이제 조금 문제가 된다고 보는 거는, 저도 삼성전자 굉장히 오래 투자했지만 10년 내에 최대 매도치인 저번 달에 얼마 매도했냐면 8.6조 매도했어요. 이게 아직 수급이 끝나지가 않았거든요. 이게 이제 전문가들 표현으로는 수급이 꼬였다고 하고 외국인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팔자가 이어진다. 자, 그리고 한국증권사 외사하고 어떤 게 좀 갈리냐? AI 수요 관점에서는 갈린다. 저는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AI 수요가 전혀 꺾이지 않았다고 보는 편이고요. 최근 주가는 자, 이런 우려가 지나치게 반영돼서 뭐 반등이 나올 전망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죠. 전문가마다 다 틀리고 외국계는 팔아야 된다, 국내는 사야 된다, 주가는 매일 떨어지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이걸 봐야 되냐. 자, 보시면은 이거 광고 삭제해버리고, 자, 지난달 순매수 규모 보면은 자, 8.7조잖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게 이제 문제거든요. 지분율이 계속 축조하는 게. 그래서 무슨 테마주도 아닌데 9만 원 거의 갔었죠. 8만 후반까지 갔다가 지금 6만 원 초반까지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만 읽고 제가 이제 보는 판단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민희 BNK 투자증권 연구원은 삼성전자의 사업 구조 자체가 모바일 쪽 의존도가 높고 반도체 부분, D램이에요. DS 사업부는 우려가 반영되고 있지만 가격이 6만 원대 수준이면 valuation상 저점 부분이라고 강조했다. 김윤호 IBK 연구원도 최근 주가는 네, 이거는 좀 너무 좀 성의가 없는 저는 리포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따구로 할 거면은 그냥 안 쓰는 게 낫고 리포트를. 그래서 누구도 얘기하는 사람 없어서 열받아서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자, 이제 하락의 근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하락하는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그게. 자, 첫째는 뭐냐? 첫째는 반도체의 수요 감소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AI라고 하는 이 HBM 반도체가 있죠? 이거를 이제 적층으로 싸서 하는 건데 요거는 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금 납품액의 99% 독점하고 있고 이거를 퀄 테스트 쉽게 얘기해서 통과를 못하고 있는 건 팩트예요. 자, 이게 이제 문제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범용용 반도체는 경기하고 연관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나 노트북 이런 것들은 다 경기랑 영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둔화가 될 겁니다. 그럼 언제부터 좋아질 거냐? 내년부터는 좋아질 거예요. 왜냐하면은 금리를 전 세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예. 요거에 대한 근거는 제가 중국의 경기 부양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중국이 1882조 경기 부양을 추가적으로 하면서 기존에 900조를 했죠 이미. 여기다가 중국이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전 세계에서 소비가 미국하고 중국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 두 나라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경기 부양을 하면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단 한 번도 이거는 상식적으로 그렇게 아닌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중국 주식이 지금 80% 올랐는데 2주 동안 골드만삭스에서 뭐라 그랬냐면 GDP가 10%가 올라간다 그랬어요. 10%가. 그 정도로 지금 강력한 경기 부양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부동산이 중국은 마이너스 76%예요. 우리나라 치면은 5억짜리 아파트가 20억 됐는데 다시 6, 7억 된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하기 때문에 경제가 파탄이 났어요. 지금 서민들 13억 5천만 명은 지금 거의 뭐 길거리에 나앉을 수준의 침체가 강력하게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에 그런 HBM 퀄 테스트 통과 못한 거는 있지만 뭐예요? 반도체의 수요는 다시 늘어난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 파운드리가 어때요 지금? 철수했죠? 이게 이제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 제가 지금 홍콩의 HBC 아는 분도 계시고, 제가 이제 가족 중에 골드만삭스가 있어가지고 물어보니까 결국은 이제 신사업 두 개가 모멘텀이 없다 이거죠. 신사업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금리가 인하가 되다 보니까 뭘 좋아하냐면 신사업이 있냐 없냐 이걸 보거든요. 신사업 두 개가 꺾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실망 매물. 그래서 다는 매도하지 않지만 일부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다. 그래서 어디 사냐? 중국으로 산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직접 들은 겁니다. 그죠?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매매가. 자, 그럼 우리가 검증 한번 해볼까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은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는 이 매크로 땅까지 같이 봐야 돼서 어려운 거예요. 보세요. 주가 오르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무슨 코스닥 개별주 뭐 상한가 가는 거예요, 뭐예요? 자, 증명이 된 거죠. 마지막으로는 지금 내부 구조조정이에요. 이건 이제 외부에 알려주지 않았는데 제가 현업자한테 직접 들은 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주식이 어려운 건 분석을 하려면 이 정도까지 해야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자, 내부 현업자가 인터뷰도 보고 제가 이제 얘기해 보니까 지금 현재 그 삼성전자 사업부가 4개가 있거든요. 야, 이거는 이제 말씀드릴게요. 모바일 사업부하고 스마트폰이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장비 사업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사업부가 있고 가전 4개가 있는데 그 중에 지금 네트워크가 조정 중이에요. 그 다음 노조. 그러니까 외국인이 봤을 땐 가장 안 좋은 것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뭐냐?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 거냐? 결국은 이 두 가지 HBM 쪽과 파운드리 쪽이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결국은 바닥을 잡으려면 차트와 수급. 우리가 이걸 알아야 바닥을 잡을 수가 있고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네 가지를 모르면 해결이 안 돼요. 예, 그리고 지금은 매수 타이밍도 아니고 이따 차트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이제 정리를 다 했어요. 제가 직접 정리한 거예요. 누구 뭐 리포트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그래프까지 해서 다 정리해놓고 지금 12페이지짜리 만들었는데 마지막 12페이지에는 결론을 제가 가격 전략까지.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 뭐 쉽지가 않습니다. 주말에 나와서. 그래서 어제 새벽 4시까지 했고 오늘 요거 드디어 만들었으니까 010-4881-6582로 필요하신 분들만. 그리고 요거는 선착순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가 저작권이 있고요. 딱 50분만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많이 드릴 수가 없어요. 요거는 제가 제작한 거기 때문에 외부 유출 금지.
그래서 010-4881-6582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도 맛배기로 차트 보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초보자분들은 지금 막 사시는데, 지금 보시면 그냥 아무 가격에 사시는데, 이렇게 아무 가격에 사시면 주식은 절대 돈 못 법니다. 절대. 이렇게 사면 안 돼요. 자, 그 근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대형주기 때문에 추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대형주는 우리가 뭘로 보는 거냐면은 주봉으로 봐요. 자, 코로나 때 20주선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20주선 꺾이고 나서 내려갔잖아요. 자, 작년 10월에 20주선 올라가고 나서 이제 올라갔잖아요. 반대로 20주선 꺾이니까 내려가잖아요. 이 20주선이 생명이란 말이에요, 대형주는. 제가 오죽하면 두꺼운 펜으로 곱하기 4로 해놨어요. 그 다음 21선. 21선 마찬가지로. 근데 21선은 좀 잘 안 맞아요. 보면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이런 게 좀 안 맞기 때문에 추세를 볼 때는 우리가 20주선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지금 20주선이 아래로 꼽을 때는 절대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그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이런 경험 들어보셨죠? 칼날에 손 대면 어떻게 돼? 그냥 손 잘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결국은 그럼 언제 사야 되냐면 이 20주선 위로 올라올 때 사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바닥에서 횡보할 때, 쌍바닥을 찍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중바닥. 이중바닥, 쌍바닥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우량주는 이게 그냥 정석입니다. 200년 노하우예요, 이게. 워렌 버핏도 이렇게 하고 피터 린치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직 바닥이 나오지 않았다. 다만 valuation 상으로 보면 6만 원 이하는 싼 구간인 건 맞아요, 역사적으로. PBR 한 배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매수를 한다. 만약에 제가 매수한다 그러면 전 기다렸다가 횡보할 때 살 거고, 가격적으로 봤을 땐 저는 55,000원 밑으로 오면 매수할 겁니다. 예. 그리고 전자는 안 사죠. 삼성전자는 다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우선주가 근본입니다. 자, 외국인들 비중 보면 75%. 왜냐하면 배당이 더 나오니까. 가격 때문에 한 1.3배 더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시총이 우선주도 커요. 똑같아요. 48조기 때문에 거래도 잘 되고, 그래서 근본은 삼성전자 우선주다. 똑같아요. 모양도 똑같고 가는 것도. 그리고 또 싸고. 그래서 우선주를 보면 46,000원 거의 다 왔네요. 우선주는. 이때 담으시면 돼요. 분할로. 네, 46,000원 전후. 이하면 더 좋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가 나는 이제 삼성전자를 사고 싶지만 현금이 없다. 아, 지금 싼 거 다 아는데 바닥에서 분할로 하면은 100% 수익 나죠. 아니, 경기가 좋아지면 반도체 수요가 당연히 같이 늘잖아요. 경기 좋아지는데 반도체는 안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반도체는 이제 모든 제품에 다 들어가요. 심지어 전기차하고 최근에 어디 들어가냐면은 방산에 많이 들어갑니다. 전 세계 전쟁이 지금 37개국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좋아지는데 중요한 건 바닥에 잡아야 된다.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 되죠. 돈이 없으면 사고 싶어도 못 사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 어떤 거냐? 지금 이제 3분기예요. 3분기 실적 시즌인데 3분기 가장 핫한 하반기 대시대 종목입니다. 우주 대시대 종목. 자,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종목이고요. 코스닥이고요. 자, 우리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등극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시죠? 20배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보수적으로 10배 보겠습니다. 왜? 영업이익이 10배 상향되니까. 그리고 세력이 매집을 미리 해놓은 구간. 이거는 삼성전자는 내려가지만 이거는 매집을 반대로 한 구간. 자, 그래서 보시면 진짜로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등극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아니 올해죠, 올해. 7,493억이 매출이고 영업이익이 110억 적지만 올해는 1,100억. 지금 시총이 지금 5천억도 안 돼요. 엄청 싸기 때문에 10배 오를 종목이라면 10배. 너무 좋죠, 이거는. 그리고 차트상 자, 바닥을 다지고 있다. 삼각수렴, 에너지를 모은다. 그래서 저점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지금 재료가 터지니까 준비 중이고 2016년부터 9년간 매집이 많이 될수록 많이 올라요. 이거는 제가 금양을 실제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자, 제가 거짓말하는 거 제일 싫어해서 금양 제 계좌예요. 2000% 수익 났죠? 요거 13억, 이제 금양을 보면 제가 요것도 매집 보고 알았는데 재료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자, 금양 보시면 매집을 탄탄하게 했죠. 보시면 박스권. 그 다음에 올라가니까 1,500원짜리가 얼마 갔죠? 100배 갔네요. 110배 정확하게. 이런 거거든요. 다 못 먹죠. 자, 요런 종목 한번 잡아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수익이 나서 연말까지 저희가 보니까 삼성전자를 많이 대량으로 사잖아. 우선주 사세요. 우선주. 그리고 평생 팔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한 PPT도 제가 직접 준비했고, 우주 대시세 종목 땡땡땡땡땡 5글자예요. 코스닥 종목이고. 그래서 참여 방법은 <clears throat> 010-4881-6582, 010-4881-6 문자 82로, 자, 주식의 신이니까 제가 주식을 매운맛으로 한다 그래서 주식의 신이거든요. 주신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예, 제가 선착순 딱 200분만, 제 마음입니다 그냥. 예, 요거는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이게 2600개 종목이 있어요. 전수조사했어요. 이거 두 달 걸렸어요 이거 찾는데. 와, 딱 봤는데 영업이익이 내년에 10배, 내후년에는 15배. 야, 이건 100%짜리다. 차트 봤더니 9년간 매집. 이게 미친 거죠 이거. 대주주가 아주 그냥 야물딱지게 모아놓은 거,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거 뉴스도 안 나와요 이거는. 대주주 조용하게 삼성전자가 딱 등극해가지고 끌어올리는 종목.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 또 제가 찍고 있기 때문에 또 선물 하나 드려서 3개월에 5배에서 10배 또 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네, 010-4881-6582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간절한 분들만 보내주세요. 추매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이런 분들만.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고, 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